이번에 볼 영상은 이 팬미팅을 준비하면서 제가 꼭 여러분께 드리고 싶었던 선물과 관련된 영상을 좀 찍어봤거든요. 자, 눈치 보지 마시고 반응 하나하나 좀 해주세요. 네, 좀 그런 선물을 좀 하고 싶은데, 좀 이렇게 맡으면 저를 좀 떠올릴 수 있고, 저 구름을 좋아하는데 그냥 파란 하늘 말고 좀 약간 이런 하얀 뭉게구름 그런.
진한 것보다는 조금 맑고 부드러운 게 좋을
맞아, 맞아, 맞아. 저 맑은 게 나아요.
우선은 top이랑 middle 조합으로 좀 가벼운 느낌 먼저 잡아볼 거예요.
네네네. 여기가 top note죠?
여기가 top.
네. 아쿠아 하나. 튤립은 다섯 개입니다. 오. 좋은데요? 조금 더 우디 향이 좀 강했으면 좋겠어요.
조금 더 꽃향이
네네. 꽃은 충분해요. 우디 향이 좀.
요 향에다가 일반 국화를
네. 네네. 팬들이 아주 이거 의미 있게 정말 간직하게 될 선물이라서 이게 좀 심도 있게 좀 제가. 조금 더 가벼웠으면 좋겠어요. 네네. 이 물이 담겨있는 화면에 이 핑크 튤립이 꽃피는 그런 연상이잖아요. 맞아요? 야, 우리 또 팬들, 또 싱그러운 우리 팬들 이미지랑 너무 잘 맞는 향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예, 좀 꽃처럼 아름다운 우리 팬들에게 오늘 또 팬미팅 기념으로 해서 제가 준비한 이 향수 와주신 분들 모두에게 드릴게요.